서민들이 가장 정치의 고관여야. 그러니까 정치에 대한 관여도 개념으로 정치를 하고 그걸 가지고 계층을 관리하려고 하는 애들이 주로 누구야? 좌파예요. 좌파들이 주로 쓰는 용어가 정치 저관여층이라는 용어입니다. 정치의 저관여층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를 들면 목숨 고관여가 있고 목숨 저관여라는 개념이 있어요, 없어요? 목숨은 하나밖에 없는데 목숨 고관여가 있습니까? 목숨 저관여가 있습니까? 타이타닉이 빙산에 충돌해서 밑에 있는 이 기관실이 침수돼갖고 결국은 침몰했죠. 근데 타이타닉호가 빙산에 충돌해서 나중에 침몰할 운명이라는 정보를 아는 거는 예, 아주 귀족 특수한 계층이거나 아니면은 그 기계를 운영하고 조작하는 특수계층 몇몇 정도만 알고 있는 거죠. 일반 객석의 삼 등 칸. 걔네들 알아요, 몰라요? 전혀 몰라. 근데 사고 터져서 타이타닉이 예, 대서양 그 깊은 수심으로 꼬라박으면 누가 제일 죽어요? 삼 등 칸 시민들은 백 퍼센트 사망이죠. 그나마 살 가능성이 있는 애들은 일 등 칸에 있는 귀족들은 구명보트라도 타고 몇 명은 살 거 아니야. 목숨 고관여랑 목숨 저관여랑 개념이 있다면 타이타닉 삼 등 칸에 있는 사람은 목숨 저관여입니까? 아니면 목숨 고관여입니까? 사고 터지면 제일 죽을 가능성이 높은 목숨 고관여층이라고, 삼 등 칸에 있는 사람들이. 다만 그 사람들은 자기가 죽을 거라는 거에 대한 정보를 알아, 몰라? 모르죠. 타이타닉 삼 등 칸은 목숨은 고관여인데 정보는 저관여야. 정보는 아무것도 모른다고. 나라 망한 거, 배가 뒤집혀져 갖고 어? 침몰당해서 다 죽을 거라는 거를 몰라. 본인의 운명이 가장 비참하게 떨어질 건데 모른다고. 근데 정보에 대한 저관여층이 제일 비참한 운명인 거예요. 목숨은 고관여인데. 그거를 정치로 바꾸잖아요. 서민들이 가장 정치의 고관여층입니다. 정치가 망하면 가장 지옥에서 고통받을 사람들이 누구예요? 그게 서민이야.